안녕. Hi. 안녕하세요. 연습실 왔어요. 연습실인데 와, 너무 힘들어서 좀 쉬려고 했는데 쉬는 김에 일라방 한번 켰어. 아, 트위치 방송, 근데 트위치 방송이 왜 이렇게 안 되는지 모르겠어. 아직도 떨려. 아, 아직도 떨려요. 아, 어우, 아직도 떨려. 안녕하세요. 잘 들려요, 근데? 내 블루투스 연결 안 끊어갖고 잘 들리나? 아, 잘 들려요? 뭐 하고 있어요? 열한 시인데? 열한 시인데 다들 뭐 하고 계신가요?
오늘 연습 말고 뭐 했냐고? 아까 병원 갔다 왔는데 병원 앞에서 누가 나를 툭 치는 거야, 병원 앞에서. 그래서 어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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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는데 예인이가 있는 거야. 예인이가 병원, 예인이랑 병원 앞에서 만났어. 예인이는 진료받고 나온 거고 나는 진료 보러 가고, 딱 이게 나가는 타이밍에 딱 만나가지고 어 뭐야 예인아 너가 여기 있어 막 이러면서 우연찮게 예인이를 만났어요 아까. 그리고 그 명인만두에서 만두 먹고 그러고 집에 와서 한 시간인가 자다가 연습하러 나왔어요. 아마 내가 이 모자 쓰고 있어서 예인이가 알아본 것 같아. 나 이러고 다녔거든요 진짜 병원에서. 이러고 이러고 다니거든요. 핸드폰만 보면서. <laughs> 근데 아마 모자 때문에 알아본 것 같아. 깜짝 놀랐어. 아마 모자 보고 알지 않았을까. 너무 놀랐어. 그래서 예인이가 날 불렀냐고. 어, 나 누가 갑자기 탁 이렇게 하는 거야. 그래서 막 이렇게 막 서스라치면서 이렇게 봤는데 예인이더라고. <laughs> 웃겨서 둘 다 빵 터지고 그런 하루였다. 그 집에서 한 시간 자고. 요즘 유튜브에 볼 게 너무 많더라고요. 유튜브 보면서 잠을 잘 자요. 유튜브 보면서 이제 누워있으면 잠 너무 잘 오더라고. 머리 잘랐냐고요? 아니요, 머리 안 잘랐어요. 머리 길어요. 아, 머리 잘라야 되는데 지금 자르면은 팬미팅 때 머리 너무 안 예쁘게 나올 것 같아서 안 자르고 있어 일단. 내 머리카락 가질 사람. See you at Korea. Okay. See you Korea.
유튜브 뭐 보냐고요? 그 꼰대희님 밥 먹자 상황극이라 해야 되나? 꼰대희님 거 많이 보고 재밌더라고요. 그러고 그 유퀴즈 짤로 뜨는 것도 많이 보고 약간 인터뷰하는 거를 좀 많이 보는 것 같아요. 요즘 인터뷰하는 게 재밌더라고. 손톱? 손톱 왜? 아무것도 없음. 음. 쇼츠도 진짜 많이 봐요. 쇼츠도 많이 보고. 아, 참 유튜브에 재밌는 게 많은 것 같아. 잘 만들었어, 참. 어디서 라이브 하냐고요? 지금 여기 연습실이에요. 연습 중에 쉬려고 잠깐 켰어요. 알고리즘이 참 못 자게. 그니까. 너무 많아. 영상도 너무 많고 재밌는 것도 너무 많고. 진짜 천재들 같아. 유튜브 이렇게 막 하는 거 보면은 어떻게 저런 콘텐츠를 생각을 하지? 대단하신 것 같아 다들. 말투도 되게 재밌고 말도 재밌게 하고 다들. 사람 얘기 듣는 거 좋아하냐고요? 그, 그 인터뷰하면서 막 유퀴즈 같은 거 보면은 막 인생 얘기하잖아요. 막 선배님들 나오거나 그러면서 과거 얘기하면서 약간 이런 얘기 하는 거 듣는 걸 좋아하는 것 같긴 해. 재밌더라고요.
남 얘기를 듣는 게 좀 제가 좀 좋아하는 것 같긴 해요. 남 얘기 듣는 게, 아, 이런 얘기도 있구나, 이런 얘기도 있구나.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막 예를 들어서 가평에 갔어. 차를 타고 이제 가평에 가는데 가평에 지나가다 보니까 산에 어떤 마을이 있어. 마을이 있는 산이 있어. 막 고속도로 지나가는데. 그러면은 저는 딱 보면은 아, 저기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어떤 인생을 살았을까 이런 것도 궁금하고 뭔가 진짜 궁금한 게 좀 많은 것 같아. 내가 봐도 호기심이 많나? 아직도 호기심이 많을 나이인가? 아직 호기심이 나이, 호기심이 많은 나이인가 봐요. 호기심이 많아. 오빠 N이구나. 맞아, 저 N이에요. N T J E N T J E. 추상적인 몽상가지만 T고 되게 사람들이 기피하는 엠비티아이라던데 이엔티제이가. 하지만 저는 그렇지 않죠. <laughs> 잡초 제거하신다고 거기서? <laughs> 아, 그 산 마을에 있는 분들? <laughs> 진짜 그럴지도. 사람 얘기 들어주는 걸 좀 좋아하는 것 같은 느낌이야. 내가 호기심이 많아. 아, 그쵸. 공감되지 않아요? 나는 근데 이거 친구들한테 한번 얘기했었단 말이야. 나는 놀러 갈 때 좀 산 같은 데나 아니면은 시골 같은 데 갔을 때 뭐 사람이 있으면은 어, 저 사람은 어떤 인생을 살았을까 이렇게 궁금하지 않냐고 내가 물어봤거든요, 친구들한테. 근데 무슨 소리냐고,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고, 너 인생이나 똑바로 살라고 <laughs> 일침 날려가지고 어, 어, 그것도 맞는 말이긴 하네. 그래서 대뜸 혼났었어요, 친구한테.
모두 다 약간 일에, 일하면서 살지 않을까요? 근데 약간 그런 거 있잖아. 그런 뭐랄까, 어, 그 사람의 유년 시절? 뭐 학창 시절은 어땠는지, 뭐 학교는 뭐 뭘 공부를 했는지, 아니면은 무슨 재능이 있는지, 약간 이런 게 좀 궁금하더라고요, 저는. 그냥 모르는 사람을 봐도. 사람마다 자기 인생이 되게 그거잖아요. 뭐랄까? 다 다르잖아요. 완전 다르잖아요. 어떻게 살아왔는지도 다르고, 그 기승전도 있을 거고, 아직 결혼 없겠지만. 그런 것도 다 궁금하고, 그냥. 그냥, 그냥 제가 바본가 보네요. <laughs> S들은 이해를 못할 만한 얘긴가? 저녁 뭐 먹었냐고요? 저녁, 아, 만두가 저녁인 것 같은데 아침이자 점심이자 저녁 먹었어요. 갈비만두 맛있더라. 근데 그런, 그건 근데 좀 신기하네. 그쵸? 저는 궁금해요. 약간 그런 사람이 있어. 궁금해 보이는 사람. 모두 다 궁금한 건 아니고 궁금해 보이는 그 상황이 있어. 하루 한 끼 챌린지 하냐고? 그러, 그러, 하루 한 끼 하죠. 보통 하루 한 끼예요, 저는. 아, 한 끼가 아니구나. 하나를 시키면은 보통 하나를 한 번 시킬 때 두 개를 시켜서 점심 저녁을 대충 먹는데 보통 요즘엔 또 한 끼 했네. 어제는 한 끼 안 했다. 그저께는 또 한, 그저께가 한 끼 아닌가? 모르겠어요. I don't know. 간헐적 단식이죠. 하루 한 끼 먹어도 근데 영양소는 다 들어온다던데, 그 영양제만 잘 챙겨 먹으면. 팬분들이 비타민 같은 건 많이 사준 게 있어서 많이 많이 먹고 있긴 한데 너무 많아서 지금 계속 먹고 있어요. 비타민. 거의 종류별로 먹고 있습니다. 아, 아연, C, 비타민 C, 뭐 그 종합 비타민, 센트룸도 있고, 와, 그거 엄청 많아요. 위장약도 있고.
짱현이 옆집에서 매 끼니 해주고 싶은, 해주고 서러 싶어지는 상상. 와, 나는 너무 꿀인데, 그럼? 매일, <laughs> 매일매일 식- 식사를 만들어준다고요? 최곤데? 하루에 한 끼 먹는데 흰머리가 나고 있다고? 그냥 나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나도 근데 흰머리 많, 많이 있거든요. 그래서 염색하거든요. 새치가 좀 있어서. 이상하게 여기 옆쪽에 새치가 좀 많이 나더라고. 옆쪽에. 새치가 이제 모든 검은 색깔 머리를 다 덮어버리면 일단 흰머리가 되는 건데, 그럼 진짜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, 흰머리. 페이스라인이 나기도 하지. 음. 밥 잘 안 먹으면 머리카락도 빠져? 와, 밥 잘 먹어야겠는데? 머리 염색할 생각 없냐고요? 생각만 있어요. 아, 근데 관리하기가 힘들 것 같아서. 그리고 염색하는 거 오래 걸리잖아요. 그 시간도 좀 아깝고, 굳이 염색을 해야 되나? 뭐 하면은 하는데, 하면은 하죠. 근데 뭐 막 끌리는 색깔도 없고 막 탈색을 많이 하고 싶진 않은데 막 끌리는 색깔은 없는 것 같아. 색깔, 염색할 색깔 추천 좀 해주세요. 그럼. 핑크색 머리요? <laughs> 어... 한 번쯤은 해보고 싶어. 한 번쯤은 핑크색 머리 해보고 싶어요. 한 번쯤은. 지금은 아니고. <laughs> 초록색은 해봤으면 좋겠다. 근데 약간 좀 쨍한 초록색 해보고 싶거든요. 탈색 많이 한 초록색. 근데 그것도 탈색을 해야 되니까 좀 패스. 핑크도 탈색 많이 해야 되니까 패스. 아, 근데 뭘 해도 탈색을 하긴 해야겠구나. 뭘 해도 탈색을 해야 되는구나. 하... 검정색이랑 브라운색. 검정색이랑 브라운색이 제일 좋긴 해요, 저도. 흑발이 제일 편하기도 하고. 빨간색 머리? 빨간색 머리도 괜찮다. 빨간 머리는 좀 괜찮다.
노란색? 노란색은 너무 관종될 것 같은데? 아니 뭐 핑크색이나 뭐 초록색이나 노란색이나 다 약간. 염색은 나중에 하는 걸로. 어차피 지금 검은색으로 염색한 상태라서 지금 염색해도 잘 안 될걸요? 검은색 염색한 지 얼마 안 됐어. 한 달도 안 됐어. 음, 해도 나 나중에 하지 않을까? 올해 말이나 그때쯤에 갑자기 마음의 변심이 생겨서 아, 너무, 너무 염색하고 싶은데? 싶어가지고 염색을 할지도 모르고. 공평하게 무지개색 하자. 그 디디님 크레용 때 머리 그 무지개? 저 그거 하면 저 빡빡이 될걸요? <laughs> 저 머리카락 얇아서 빡빡이 될걸요? 바버샵 가야 돼 그럼. 샵이 아니라. 바버샵 가서 면도기로 이렇게 칙칙칙칙 면도기로 이제 머리 자르고 샴푸 안 해도 되고 <laughs> 세수할 때 머리 감고 편하긴 하겠다. 편하긴 하겠다. 저 지금 연습실이에요. 아, 근데 지금 연습해야겠다 이제. 몇 분 했니? 나 한 이십 분 했나? 너무 좋다. 저는 다시 연습하러 가볼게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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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연습 한번 하러 가겠습니다. 안녕. 빠이.